이날 특별한 순서가 준비되어 있었으니 바로 훈련병들이 교관님을 따라해보는 성대모사 시간.
지금부터 에, 총검술 시작하겠어. 하시고, 둘 쉬고, 셋 쉬고, 질러. 이렇게 할 때는 돌려야 되는 거야.
조용히 해라. 다 나와. 나와라. 음? 나와. 안 나온다 이거지. 너희들 마음 잘 알았어.
심지를 앞으로 밀어야지. 이거 눈알 친단 말이야. 눈알 치면 어떻게 되겠어? 먹물 쩍 빠지면 아!
줄줄이 알아. 아! 어!
자식은 막 가자는 거야. 아직 디데이 일이 남았어 너. 돌아가!
제가 열심히 뛰어다녔기 때문에 후배들이 따라한 것 같습니다. 기분 좋은데요. 이런 거 볼 때마다 한 번씩 어, 후배들이 주위에서 많이 쳐다보고 있구나, 많이 보고 따라오구나 느끼기 때문에 보람도 느낍니다.
천사십삼 기 훈련병들은 이날 육 주 동안 항상